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동입니다. 20일 방송될 TV조선 내 딸 하자가 안방극장의 화려한 피날레를 선사할 언택트 땡큐 콘서트 특집을 선보입니다. 코로나19로 지친 팬들에게 웃음과 감동이 넘실거리는 마지막 효도쇼를 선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팬들이 기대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날 방송될 TV조선 내 딸 하자는 미스트롯2 탑7과 미스 레인보우가 출연합니다. 이들은 전국에서 사연을 보낸 찐팬들을 직접 찾아가거나 영상통화를 통해 일일딸로 노래 서비스를 해드리는 지상 최대 노래 효도쇼입니다. 20일 방송되는 내 딸 하자 특집 땡큐 콘서트에서는 그동안 내 딸 하자에 보내준 트롯 어버이들의 사랑과 응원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무대도 달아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비대면으로 진행될 언택트 땡큐 콘서트는 역대급 퀄리티와 내 딸들의 변신이 더해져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내 딸들은 트롯 어버이들이 직접 선정한 탑7의 best of best 무대를 재구성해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팬들도 감동할 것으로 보입니다. 홍지윤은 댄서들과 카리스마를 풀 장착한 새벽비를 열창합니다. 양지은도 대금도령으로 변신한 봄과 더불어 쑥대머리를 선보여 현장을 초토화시킵니다. 여기에 별사랑이 남자 댄서와 환상적인 댄스 실력을 뽐내죠. 내 딸들은 트롯 어버이에게 꼭 불러주고 싶었던 노래를 최초로 선보입니다. 전율 가득한 양지은의 날개, 애절한 보이스로 완성한 홍지윤의 시절 연인, 구성진 리듬이 돋보이는 김다현의 15야, 그리고 절절한 감성을 끌어올린 김태연의 왜 돌아보오 등 새로운 레전드 무대가 탄생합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살 떨리던 미스트롯2의 경연을 재현하는 듯 메들리 팀 배틀에 나섭니다. 양지은, 김태연, 김희영, 별사랑, 강혜연의 블루팀, 그리고 홍지윤, 김다현, 은가은, 황우림의 레드팀이 승부를 가립니다. 이들은 어깨를 들썩이게 하는 댄스 트롯부터 추억을 소환하는 7080 곡까지 다채로운 곡을 열창해 안방극장을 달굽니다. 이를 갈고 준비했어요라고 밝힌 내 딸들의 우위를 가릴 수 없는 흥의 대전. 과연 어떤 팀이 우승을 차지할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가 우승자가 되리라고 보십니까? 그래서 팬들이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현이 국악 어벤져스로 의기투합해 범 내려온다로 또다시 화제의 무대를 선보입니다. 특히 환상적인 LED 퍼포먼스와 AI 댄서에서 댄스 여신으로 돌아온 양지은의 댄스 브레이크에 팬들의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한편 TV조선 내딸하자 특집 땡큐 콘서트는 20일 밤 10시에 방송됩니다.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저희 방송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